먼저 시작할게요. 똑같이 하나 밀어넣고 손목 캐치. 아까는 우리가 짚고 올라갔고 이거 안 올라가고 손목 잡고 팔 감싸서, 자, 기무라 할 건데 지금 상대방한테 깔렸죠? 깔리면 아, 눌려가지고 이걸 못해. 정면에서 깔리지 마시고 옆으로 빠져나갈게요. 하나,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내 손목 잡고, 자, 그 전에 이 다리가 없으면 상대방이 굴러서 쇽 escape escape. 얘 눌렀어. 이 다리가 펴져 있어. 그럼 건너가지 이제 옆으로. 어? 건너가서 또 escape. 무릎 세워주시고 얘는 눌러주고 얘를 딱 집어야 돼. 상대방 이렇게 딱 집어놓는다 생각하고 못 도망가게. 자, 우리 비기너 서브미션 기무라 하나 빠지면서 다리 사이 딱 집어넣고 잡고 팔꿈치 알통에 딱 고정. 측면 고정해주시고 얘 아니고 일직선으로 밀어주기. 옆으로 빠지면서 눌러놓고 이 무릎 세워주셔야 돼요. 이렇게 고정 고정. 접는 거 아니고 상체로 쭉 밀어주고 옆으로 빠져나가고. 우리 기무라까지 빠르게 다섯 번 가겠습니다. 자, 둘. 자, 아까 우리가 올라가서 기무라 됐고요. 이제 bump sweep까지 갈게요. 하나, 자, bump sweep. 상대방이 땅 짚어요. 하나, 어, 어. 자, 이거 넘어가잖아요. 이제 안 넘어가려고 어떻게 상대방이 땅을 짚어. 어! 땅 짚어주죠. 그대로 팔, 이 팔 이쪽 감싸주시고, 어, 길로틴 초크. 다시 팔 치면 그대로 풀어서 목 감싸시고 내 손 들어가서 내 손목을 잡아줘. 잡고 눌러주고 바로 나오죠. 길로틴 초크까지. 어, 잡는다. 팔 넣죠. 정면 돌면서 잡고 눌러주시고 길로틴 초크까지 똑같이 다섯 번 가겠습니다. 자, 똑같이 bump sweep에서 가고요. 하나, 밀었어. 어? 상대 안 넘어지죠. 이제 넘어갔다는 소리 다시 일로. 툭, 툭. 자, 이제 이 발 얹을 건데 지금 높이가 낮거든요. 자, 이 힙이 너무 낮아요. 얘를 얹어. 다음 목 감고 바로 가지 말고 골반 밟고 각 맞춰서 figure four. 네, 트라이앵글 초크고요.
자, 얘도 마찬가지요. 팔꿈치 내 상태에서는 못해요. 너무 낮아. 내가 뭔가 움직이려면 공간이 좀 커야 내가 움직이기 좋잖아요. 너무 낮으니까 상대가 조금만 눌러도 그냥 깨갱 하고 어, 무너진단 말이야. 내 짝꿍이 또 안 보이네. 또 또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? 올라가서 하나, 투, 투. 음. 이거 얹다가 바로 너무 낮아 떨어진단 말이야. 음. 뭔가 떨어지지 않으면 매달려야 되잖아. 얘를 여기다 얹어놔. 얹어놓고 넘기고. 근데 바로 하면 또 짧아요, 되게. 골반 밟고 각 맞춰주고. 다시 묶고 잡고, 어, 아유. 골반 밟고 각 맞추고 잡고 넘기고 넘기고 다시 묶고. 자, 이제 트라이앵글 초크까지 가보겠습니다. 자, overhook 어떻게 했냐면 잡고 안으로 잡고 상대 벨트 잡고 있잖아요. 하나, 둘, 끌어냈어요. 팔 안쪽 넣고 묶어주고 눌러서 쇽. Overhook 잡았고, 우리 어제는 어제 sweep 했어요. Sweep. 오늘은 이 sweep 가는 길에, sweep까지 가는 길에 submission, submission, submission 누르고 잡아요. 몸을 틀 거란 말이에요. 이제 몸을 틀어서 우리가 이걸 감싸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틀러 가는 길에 어떻게 해요? 이 상태에서 잡아놓고 상대방이 빼려고 하죠. 막 빼려고 할 때 이 엄지 하나 들어가서 목깃을 잡아주고, 목깃 잡아주고 이고 있을게. 골반 밟고 얹어주시고 팔꿈치 안쪽 당기면서 초크. 얘는 당기고 잡고 아래로 초크까지. 다시 이 상태 잡고 잡고 끌었어요. 팔꿈치 안으로 베고 눕고 팔꿈치 눌러주고 못 빠지게 다리 밀어서 공간 만들죠. 자, overhook이니까 이 훅을 놓치면 안 돼요. 엄지 넣으셔도 좋고 안 되면 이렇게 도복해 위에 잡으셔도 잡아놓고 각도 어떻게 안쪽 틀어서 당겨주고, 얘 잡아 당기고 얘 밑으로, 얘는 밑으로, 얘는 내 몸통 쪽으로 당겨주고. 자, 잡았어요. 잡고 크로스로 크로스 잡고 내 손목 잡고 뜯어. 팔꿈치 안쪽 밀어요. 복귀 잡아주고 밀면서 이 엄지 하나 넣어주면 좋고, 공간이 너무 없어요. 여기 잡으시면 돼요. 정면에서 당기면 좀 약하고 이게 빠져나갈 곳이 많단 말이에요. 정면에서 안 되니까 힙 살짝 힙 던져놓고 당겨서 그렇지. 자, 우리 오버훅에서 초크까지 하고 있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쭉. 이제 여기까지 잘 만들 수 있어요. 이제 하나. 우리 아까 요거에서 초크를 하려고 하면 상대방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들어오면 걸리잖아요. 초크는 밀어내죠. 어어 하고 이 팔을 빼려고 하거든요. 보통. 여기서 빼려고 나가면 그냥 쓱 빼줘. 쓱 나가다가 어디서 걸려요? 팔꿈치인데 걸려요. 그러니까 이 알통 있는 부분은 잘 빠져. 쭉쭉쭉 빠지는데 어디서 걸리냐면 이 관절 끝에 있죠. 이, 이 구부러지는 이 뼈에서 걸리거든요. 팔꿈치 뼈에서. 그러니까 이렇게 딱 잡고 있으면 팔 빼봐요. 두루룩 하다 여기서 딱 걸려요. 여기 튀어나와 있으니까. 우리가 딱 고정시켜 놓고 있으면 빠지다가 이 관절 튀어나오는 요 부분에서 걸려요. 초크를 막 했어. 근데 어, 나가죠. 빼기 냅둬. 팔꿈치 걸렸죠. 여기서 잡고 잡고 받쳐주고 얘로 똑같이 밀어, 얘는 밀고. 자, 얘 누르면 내 허벅지 내 팔꿈치 누르면 팔이 이렇게 누를 거 아니에요. 이러면 이건데, 자, 여기가 떨어지면 밑으로 어, 이러면 안 아파. 그죠? 여기 내려오면 안 아프단 말이에요. 여기가 지금 올라가 있으니까 팔이 펴진 거잖아요. 그래서 팔이 펴져 있으니까 누르면 아팠어. 근데 여기가 떨어지면 어? 안 아프죠. 이 손의 역할은 뭐예요? 안 떨어지게 받쳐놓는 역할이에요. 그래서 안쪽으로 눌러서 얘가 팔꿈치인대를 눌러주죠. 근데 이렇게 있으면 누르면 내려간단 말이에요. 못 내려가게 받쳐놓고 누르면 아프겠죠. 음, 다시 우리 암바 하나 잡았어요. 일단 우리는 sweep을 목표로 하지만 어, 가는 길에 초크 나오죠. 자, 초크 어, 어, 뺄 것 같아. 네. 다시 암바를 못해 다시 집어넣죠. 이제 오 들어왔어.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 어제 했던 sweep 이어서 하시면 돼요. 스틸 묶어서 밀어줘요. 몸만 나와요. 타이트. 자, 밑에 말고 당기면서 위에. 초크 시도. 어, 멀어진다. 암바. 음, 다시 들어오면 팔 감싸놓고 이 땅을 못되게 만들어주고. 여기서도 골반 밟고 버려서 이걸로도 할 수 있어요. 음. 감싸고 있으니까 얘도 할 수 있고. 그래서 암바, 암바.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. 자.